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엊그제는 제가 이제 50분에 걸쳐 가지고 이제 광명시 지주가 되신 분들한테 이 땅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지금 그 현황이 아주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개발이 임박을 했다라는 소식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땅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그 전에 지금 제가 안에 입고 있는 옷을 제가 그 엊그제 방송할 때도 입었는데요. 이 옷은 저 때문에 땅을, 소각장 옆에 땅을 사신 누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때문에 광명시 땅을 사서 너무 고맙다고 이게 선물을 해주셨는데 너무 잘 맞고 그 제 스타일하고 좀 잘 맞아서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누나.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은 우리들이 많이 받게 되는 질문, 그리고 제가 땅을 시작하게 된 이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전라북도 진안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외갓집에 이제 거기 외갓집에서 태어났는데, 어려서 이제 거기서 이제 보냈고, 근데 그 외갓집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60살까지 살면은 너무 장수를 했다고 그래서 잔치를 했습니다. 환갑잔치를. 외할아버지 환갑잔치도 받고, 그리고 이제 그 외가 쪽에 이제 그쪽에 전답에 땅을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용담댐 보상이 나오면서 50억 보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촌들이 이제 그 돈 가지고 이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조금 일찍 돌아가셨고, 그 돈으로 해서 전주에 나가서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신데, 땅을 옆에서 이제 가족이 그런 걸 본 거죠. 그리고 이제 같이 모임하는 형이 있었는데, 그 모임하는 형 한 명 중에 아버지가 땅을 상속을 해줬는데, 그 땅이 개발이 되면서 100억 자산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같이 모임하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 동생이니까 그런 말을 안 했는데, 술은 되게 잘 사주셨어요. 그냥 몇백만 원 막 들어가는 거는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쓰고, 차도 그냥 수시로 바꾸고, 그러다가 이제 그 주변에서 돈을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잠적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땅을 해서 돈을 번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인터넷이나 그 유튜브 보면 실패 사례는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성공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다. 정말 어렵게 찾아야 한두 개 정도 볼까 말까 하거든요.
토지는 그래서 그렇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주식 부자가 된 사람이 있는데요. 주식으로 손해봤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부자 됐다는 말은 극히 일부분이기 때문에 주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왜 그 좋은 땅을 하지, 왜 나한테까지 그런 기회가 오냐. 그러니까 법인 부동산은요, 매도법인 파는 물건이 땅입니다. 근데 땅을 안 파면 어떻게 하나요? 그 질문도 이제 답을 드렸는데, 땅을 매도법인 회사에서 땅을 오래 보유하고 있으면 엄청나게 세금을 많이, 많이, 많이 이렇게 두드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금을 두드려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땅을 팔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저도 회사 다니면서 땅을 샀고, 그리고 이제 제가 10년 전에 이제 저는 이제 주변에서 땅에서 돈을 번 것을 봤기 때문에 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처음 들어간 회사가 유땡땡이라는 회사인데 땅은 춘천에 있는 거예요. 근데 전화를 해서 TM으로 전화를 해서 땅에 대해서 막 궁금한 거 물어보면 그 땅이 다 전국에 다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결국에는 춘천 쪽으로 몰고 가서 춘천 땅을 팔으라는 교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이틀 만에 이제 그만두고 다른 회사를 갔더니 거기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60대, 70대 되신 분들이. 그래가지고 땅에 지번도 안 알려주고요. 무조건 호재만 위에서 얘기한 호재만 가지고, 예를 들어서 가장 큰 피해 사례니까 판교 테크노밸리가 성공을 한다면 땅을 파는 거를 평택하고 이런데 절대농지 같은 거를 파는 걸 보고 파는 사람도 지번도 모르고 사는 사람도 모르고 인맥 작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 그만두고 며칠 만에 그만두고 제가 이제 좋은 분을 만나서 좋은 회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회사 말고도 우리가 땅을 통해서 이제 수익도 창출해주고, 물론 이윤을 보기도 하지만 많은 이윤을 보지 않고 고객한테 최대 수익률이 날 수 있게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게 같이 연구를 하자. 그래서 이제 10년 동안 지금 이 일을 해왔고, 그래서 땅에서 이제 그 돈을 벌게 해드렸고, 저도 땅의 지주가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땅 한 평 못 가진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기회가 많았는데 놓쳤다라는 분이 계신데, 기회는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전체가 묶이면서 이제 그게 그 어떤 땅을 사기가 좀 힘들어졌다는 단점은 있는데, 그런 기획부동산들이 좀 많이 좀 사라지고 있다는 면에서는 좀 긍정적인데, 그렇지 않은 회사들도 이제 같이 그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게 개선이 많이 돼서 뭐 이제 그런 좋은 회사들이 많이 생겨날 것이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요, 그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세무사, 법무사, 판사보다 더 위의 레벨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기도 하고 큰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금력이 막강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가게를 하든 사업을 하든 우리가 물건을 생산을 하지 않으면 사와야겠죠. 근데 한 개 살 때하고 1,000개 살 때하고 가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그 법인 부동산은 이제 막강한 그 우리가 재력을 바탕으로 해서 권리 분석을 오래 해서 땅을 그 통째로 이제 사는 거예요. 개발 방향을 보고. 그래서 이제 그 땅을 연결을 시켜 드리는 거고, 이유는 보지만 우리가 적정한 수준에서 이제 그 시세보다 낮게 팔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높아서, 그리고 저희도 이제 그래서 제가 지금 얼굴을 내밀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 기획부동산 제가 여기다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뭐 이게 낚시하는 모습이고 이제 이런 총책들이 있어요. 이런 총책들이 지금 그 나이 드신 분들, 제가 이게 너무 이제 너무 좀 나이 드신 분들을 해놨는데, 60대시고 70대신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지금 건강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가서 일할 곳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10년 전에도 그랬고, 부동산이 우리나라 들어올 때, 이거를 악용하는, 우리나라가 산이 많잖아요. 임야가. 개발지땅은 적고 임야가 많기 때문에 임야를 헐값에 매입을 해서 다른 데 있는 호재를 이용을 해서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60, 70대 되신 분이 가서 어디서 돈 벌 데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회사에 가면 돈을 줍니다. 하루에 나가면 7만 원씩 주는 회사도 있고요. 그 뭐 여러 회사가 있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해요. 하루에 7만 원을 노인 60에서 70대신 분들이 벌긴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들을 그 지인 작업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믿고 샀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다 이 부분입니다.
땅을 팔려고 하는데 내가 친한 친구가 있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위에서 그렇게 시키는 거죠. 지인한테 이제 해라. 그러면 이제 전화를 해서 나 믿어, 나 못 믿냐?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듣는 말 중에서 땅을 믿고 샀다라는 그분을 믿고 샀다라고 하는 분이 좀 많아요. 근데 그것조차 산 사람한테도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믿는다고 하더라도 확인할 건 확인하고 넘어갔으면 피해를 보지 않았을 거기 때문입니다. 그 조그마한 것만 확인해도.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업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상당히 높아요. 저처럼 이렇게 저는 완전 진짜 완전 애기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하이 퀄리티 직업이에요. 그래서 세무사, 법무사, 판사보다도 더 쳐주는 되게 이제 엘리트들이 일을 하는 게 부동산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돈, 큰 돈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뭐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 희한하게 이제 그 임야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헐값에 매입해서 그 땅에 절대로 민가가 있으면 안 됩니다. 거기서 고춧가루 뿌리기 때문에. 그리고 땅은 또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개발 불능지 땅을 그렇게 파는 거예요. 지인 뭐 작업을 통해서. 그래서 그게 돈이 될 것이라고 60대, 70대 되신 분들한테 계속 주입을 시키면 우리가 세뇌를 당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미쳐서 팔았는데, 아우, 지나고 보니까 그 땅이 이제 완전 쓰레기 땅이다. 대대손손 물려줘도. 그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피해 사례를 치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수십만 명의 피해자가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피해를 보신 분들은 다시 땅을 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다행히도 좋은 회사를 만나서 좋은 땅을 하게 된다면 그분은 계속 땅을 투자를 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유형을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는데, 꼭 그 회사에 가셔서 지번을 확인을 해라. 그리고 거기에 이제 개발 계획이 맞는지 그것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땅이 그 위치에 있는지 정확하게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 호재가 이제 맞는지가 중복이 됐는데, 그리고 땅의 소유관계, 그 회사가 땅을 소유하고 있는지 그 권리관계를 정확하게 보고, 그리고 이제 적은 가까운 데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지인들을 조심해라. 뭐 남이구 사, 남이구 사.
이런 것들만 피해 간다면, 왜 근데 소액 가진 사람들이 몇 천만 원 가지고 이제 그 땅을 팔기 때문에 뭐 10만 원대, 20만 원대, 30만 원대에 땅을 살 수 있다는 거, 내가 3천만 원 가지고 1천만 원 가지고 땅을 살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로 땅을 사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10평, 5평 뭐 이렇게 파는 회사도 있고, 그리고 정말 그게 뭐 안에 5,000평에 뭐 10평, 뭐 5평 팔으면 안에 지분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피해 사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지분이다 그러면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저 지분 제도는요, 소액 가지신 분들이 땅에 투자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제도다. 그걸 조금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요. 그 지분 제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거는 뭐 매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땅이 작고 많이 들어가지 않으면 괜찮다. 아파트도 지분 투자다. 바닥 면적에 땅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걸 좀 이해하시면은 부동산에 속을 이유가 없다. 근데 이제 내가 확인도 안 해보고 그런 다음에 내가 피해를 봤다고 그래서 이제 낭패를 보고 그 주위 사람들한테 땅을 살라고 하면 막 말립니다. 그리고 지분 거래요. 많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땅의 그 지분은요, 이건 민법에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263조에 사용 수익 처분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알박기도 가능한 땅이고, 근데 알박기가 때문에 이제 피해를 본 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70%의 동의율을 얻으면 땅을 그 개발업자한테 이렇게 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70%가 바보는 아니겠죠. 그만큼 그 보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70% 동의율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가 하는 땅들은 다 우리가 뭐 보상을 받을 때 그 개발업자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땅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행을 해보고 또 이제 직접 그 개발업자가 되어봤기 때문에 땅을 볼 때 그 개발업자 입장에서 땅을 봅니다. 그래서 그걸 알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원주민들이 그래서 땅에서 부자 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자기 땅의 가치를 몰라요. 근데 저희가 항상 하는 일이 권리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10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 땅을 권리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땅을 가지고 이제 개발 계획이라든지 우리나라 국토종합개발계획, 그리고 10년 단위로 이렇게 바뀌는 그 10년 주기설이라든지 그 시에서 이제 하는 그 정책 방향들, 정치, 경제 이런 걸 다 아울러서 엄청난 노력 끝에 이제 잡은 땅들이기 때문에 엊그제 설명드렸던 광명시 땅처럼 그렇게 좋은 땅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믿음으로 갖고 또 재투자를 또 하시고, 저희가 하는 땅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택시 땅이나 그 평택시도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근데 옛날에 10년 전에 막 기획부동산에서 고도산단 들어간다고 막 빈 땅에다가 막 그 땅을 사게 만들어 가지고 이미지가 많이 안 좋아졌지만, 화양지구에 있는 땅은 상당히 투자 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그거는 착공이 이미 들어갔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개발지 땅은요, 개발이 되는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땅이 상당히 좋은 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기획부동산에서 이것만 알면 속지 않는다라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고 사시면 피해볼 일이 없어요. 그리고 연고 그 지인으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라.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보세요. 이건 사실입니다. 사실. 저기 토지성공사라고 쳐봤죠? 여기 지금 뭐 조국 얘기 나오고 경제 조국 기존 토지보상 뭐 한국 최고 교과서 뭐 이렇게 뉴스가 이렇게 이런 뉴스밖에 안 나옵니다. 다 넘겨봐도 뭐 토지 누가 성공했다, 뭐 아카데미 이런 거 모집 이런 거만 뜨지, 토지 투자에서 성공했다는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 쳐봤지만 그 성공 사례 치면은 없습니다. 다 부정적인 거밖에 없어요. 지분 기획부동산 그거 사기 아닌가? 뭐 치밀한 거짓말, 뭐 성공, 이게 그 성공사를 쳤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 피해 사례를 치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거. 예, 이게 그냥 기획부동산 만 이렇게 검색을 해도 이제 뭐 이제 경험담부터 해가지고 뭐 기획부동산 모르면 당한다, 저 기획부동산에 취입했어요. 뭐 이게 눈에 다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니까 여기 이 사람은 공유지분을 아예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제목 타이틀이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사기칠까요? 막 이런 내용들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중복이 됐지만, 여기 있는 것만 확인을 해도, 속을 일은 없다. 그리고 작은 땅에 그 지분자가 몇 명 들어가는 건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평수의 개발지 땅에다가, 그리고 오시면 지번은 그냥 물어보면 그냥 오픈이고요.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현장 답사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저희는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기획부동산은 절대 계약서 쓸 때까지 지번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동종업계에 있으면서 이제 이름만 얘기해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기획부동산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기획부동산의 타켓이었는데 그래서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근데 양심적으로 하는 회사들에 대해서는 정부가 좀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왜 땅을 그렇게 수십억을 들여가지고 살 수 있는 재력가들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민들이 저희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일이고요. 서민들이 부자가 되고 지주가 되고 부자가 돼야지 국민에게 힘이 생깁니다. 헌법에 나와 있듯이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권자이고 그 힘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돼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뭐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참 우려스러워요. 뭐 토지 공개념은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알고 계실 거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테 전화가 오시면 지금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는 걸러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십시오. 예, 오셔서 확인하시고 현장 보시고 그러면 속을 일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제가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 평안한 주말 되시고 아직 수도권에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걸 항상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인데 제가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왔고요. 이제 평안한 밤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예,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이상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